지난 4일 헌재에서 수방사령관은 작년 12월 6일 특전사령관이 전화를 해서 김병주 의원 유튜브 인터뷰의 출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꺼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네.
특전사령관의 권유의 증인은 상급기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며 반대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 관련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한 슬라이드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틀 전에 제가 곽종근 사령관에게 질의를 해서 받아낸 내용인데 12월 5일 밤 24시경에 곽 전 사령관은 예하 지휘관과 통화를 통해서 특단의 조치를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6일 아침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증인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김병주 의원 유튜브의 출연에 대해서 통화를 했죠. 그게 몇 시쯤 됐습니까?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는데 아침 일찍이었습니다.
그 통화를 하고 나서 9시 15분경에 참모회의에서 여기에 대해서 논의를 하죠. 사실이죠.
저 말씀이십니까? 저희
그 관련된 참모회의를 증인이 사령부 참모들하고 모여서 그 유튜브 출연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까?
원래는 그 뜻은 원래는 일반적인 회의였는데 그 부분은 약간 언급한 건 있습니다.
네. 언급이 있었죠.
네.
그 소리는 9시 15분 전에 통화가 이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겠죠? 오전 11시경 김모 의원이 일행이 특전사령부 위병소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20분에서 30분 어간의 인터뷰가 시작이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그런데 김병주 의원은 특전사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발언합니다. 특전사에서 신변을 억류한다든가 안전에 위해가 될 수도 있다. 면담이 이루어질지 또 어떤 위해가 가해질지도 모른다라고 합니다. 또한 2차 청문회 시에 신상 발언을 통해서 특전사령관과 사전에 아무런 소통이 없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증인, 김병주 의원 일행은 특전사에 오전 11시경에 도착했다고 아까 이야기했죠. 김병주 의원의 말대로라면 사전 협의 없이 갑자기 인터뷰를 요청했다라면은 곽종근 사령관이 아침에 증인에게 전화를 해서 유튜브 인터뷰하자고 한 증인의 진술과 대치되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답변 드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동안 김병주 의원은 곽 전 사령관 인터뷰는 즉석에서 진행된 것이다라고 반복적으로 주장을 해왔습니다. 증인 답변대로라면은 김병주 의원과 인터뷰는 사전에 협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담이 이루어질지 위해가 가해질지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이 진실인지는 지켜보고 있는 국민들이 판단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예.
임종득 의원에게 심히 유감입니다. 여기가 사실 청문회다 보니까 의원들은 면책 특권이 있어서 제가 법적 조치를 하는 것이 제한되는데 실제 여기 청문회가 아니면은 제가 법적 조치를 하고 싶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계속 저를 걸고 넘어지면서 저를 걸고 넘어지면은 극우 유튜버들이 유튜브를 만들어서 조회수 올라가고 제발 정치인이 스스로 발광체가 되세요. 저를 통해서 반사체 되려고 하지 말고 여기 그 수방사령관 있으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11월 5일 날 그 실제 국방위가 여기서 열렸는데 안 왔어요. 그래서 6일 날 그 박선원 의원하고 갔습니다. 수방사령관한테 갈 때 수방사령관 한 번도 통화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사전에 협조한 적도 없습니다. 수방사령관 여기 있으니까 이따 저 말이 틀리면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특전사를 간 이후에 수방사를 항의 방문을 하려고
마무리하세요. 예, 예.
그래서 수방사를 가고 있는데 수방사 참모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 특전사 그 봤는데 와서 좀 면담할 수 없냐. 그래서 간다고 했습니다. 물론 가는 사이에 또 그 참모하고 몇 번 통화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에 대해서 그 항의도 하고 인터뷰를 했던 것들이 수방사도 30분 나왔습니다. 그 당시 수방사령관은 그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하고 상의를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있는 그대로 많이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그때는 본인이 국민께도 사과하고 또 본인이 책임진다고도 하고 부하들에게 그런 떳떳한 자세를 보였는데 이러한 것들을 왜 본질을 왜곡을 자꾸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것은 내란에 관계된 거고 그때 국민의힘이 5일날 특전사령관이나 수방사령관 국방위에 불렀으면은 이런 문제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국방위 차원에서 간 것이고 그렇습니다.
네. 1분만 마무리 주세요. 예.
아니, 김병주 의원이 자기 밑에서 근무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까 저를 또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같이 근무한 게 창피합니다. 그리고 발광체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반사체라고요. 우리 김병주 의원을 통해서 반사되는 거 바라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수방사령관하고 김병주 의원이 통화했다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엊그저께 특전사령하고 질문과 답을 받으면서 특전사령관은 김병주 의원과 통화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특전사령관이 수방사령관에게 2월 6일 날 아침에 19시, 09시 5분, 15분 이전에 전화를 했다는 게 밝혀졌지 않습니까? 지금 저 수방사령관이 거기에서 김병주 유튜브에 나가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자기는 안 나가겠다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사전에 통화를 안 했다고 하는 말이 아예 안 되잖아요.
자, 장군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운 겁니다. 서로 간에 여야 입장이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장군으로서 금도를 지키시기 바랍니다.